먹어보세요. 지금 안전벨트를 한 의미가 없이 지금 팔을 또 다 뺐네.
건드려봐 또.
그니까.
딱 어떻게 돼? 잉 아니잖아. 잉 매잖아.
음메, 안녕. <laughs>
야, 너 너무 거칠게 먹는다. 이 양친구 너무 거칠게 먹잖아. 야, 너 콧구멍 되게 크다.
우와.
냠. 잡고, 아이고야. 잡고. 손으로 잡으면 안 돼. 이거 위험해. 그냥 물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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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먹어. 냠냠냠냠냠. 앞쪽 잡고. 누구 줄 거야? 예, 예. 예?
<laughs>
줘, 안 줘.
또 <laughs> 신났어.
또 줘? 자.
집게 힘이 없어서 슈니가 손이 혼자 못해.
어, 어, 이거 얘 줘? 얘는 안 줘?
<laughs> 얘가 마음에 드나 봐. <laughs>
아, 냠냠냠냠.
냐냐냐냐. 또?
또 줘?
또?
그만 줘, 이제. 딴 애 주자, 딴 애들. 딴 친구들 주자, 이제. 우리 신이 끝에, 끝에 잡고 주자. 끝에 잡고 위험하니까. 이 친구 주자. 저 친구 먹고 있잖아. 이 친구 줄 거야? 알았어, 알았어.
<laughs> 마음에 드는 친구가 있어.
왜 쟤만 줘?
봤어. 조심해, 넘어져.
안녕. 그렇지. 얘 하나 더. 자, 이렇게 하죠. 그렇지.
<laughs>
던져줘.
우와, 잘하네. 나도, 나도, 나도.
오, 야.
<laughs> 까끄. <laughs> 닫아. 손, 손, 손.
신 공주님. 자.
하나.
안 와. 왜요? 왜 이렇게 인생이 신나요?
신났어.
<laughs> 손으로 먹어도 돼.
그냥 먹으래. 이미 손으로 먹었네.
음, 잘 먹어.
아, 아빠 주세요. 아, 아, 아.
<laughs>
쌀쌀하다 갑자기.
응, 바람 부네.
좀 몰라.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불 줄이야.
떨어져.
<laughs> 두 개나 먹었다 우리가.
야, 너 딸기 지금 몇 개 먹으면 설탕 손잡이도 안.
또 줘? 이 딸기?
이거 먹어. 마 먹어, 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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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고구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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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없는 거 샀어야 됐네.
딸. 그러네. 딸기를 잊었네.
아, 오랜만에 먹게 한다.
응, 맞아.
산딸기로 때우다가.
<laughs> 그러네. 이제 딸기철 아니잖아.
<clears throat>
딸기 아예 안 팔더라고 거기 우리 슈퍼에.
아, 진짜? 아니, 그만 먹어, 이제.
맛있어?
마 먹어, 마.
애초.
아우. <laughs> 너무 편하게.
이건 좀 올킬 해야 그만 먹을 것 같은데.
딸, 딸까지 말했어.
딸기. <laughs>
<clears throat> 장미 아가씨, 남양주 장미 아가씨.
너무 슬퍼. <laughs> 준아, 과자를 먹어주면 손가락을 깨물었어. 이야, 아이가 아파. 응? 이쁘니 눈이 부었어. 하도 울어서. 그만 좀 울어. 빨래 개고 놀자. <laughs> 춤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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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네. 이쪽? 뭐? 또? 또 줘? 과자 또 먹고 싶어? 아이고, 아야. <laughs> 과자 신이 요거 먹어요. 줘? 자, 하나, 둘, 두 개. 이제 끝. 없어. 이제 마지막이야.
<laughs> 왜 거기 올라가 있어? 우와, 잘 먹네. 왜?
인연. 음.
왜 그래? 아, 말 진짜 안 들어. <laughs> 엄마 맛있는 거 만들어주세요. 아, 뜨거, 뜨거. 아, 뜨거워. <laughs> 물? 물이야? 이게 물 있어? 아, <laughs> 냠냠. 위험해, 위험해. 이건 진짜 안 돼, 슈나. 위험해. 빨리 눌러! 이, 이, 이. 아, <laughs> 슈나. 눌러! <laughs> 그렇게 하면 <laughs> 눌러! 오케이! 눌러! 아! 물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 다 잃어버렸어, 슈니. 그치? 물고기 다 어디 갔어? 야, 물고기 다 어딨어? 머리 땀 봐. 이게 뭐게? 엄마랑 이거 같이 볼래? 그치. 우와, 오늘 해바라기다. 슈나, 해바라기가 있어. 어, 봐봐. 우와.
니.
어, 해바라기. 우와, 이쁘다. 이거 봐. 이거 봐. 슈나 해바라기야. 이쁘지? 이쁘지? 어, 아야, 아야. 뜯으면 안 돼요? <laughs> 맛있어? <laughs> 너무 이쁘네. 근데 시들었다, 슈나. 빨리 물 넣어줘야겠다, 그지? 물을 빨리 넣어줘야겠지요? 이쁘네.
어.
우와. 향기 맡아봐, 슈나 냄새. 아, 향기 좋아. 망가뜨리는 거 아니지? 이거 넣어야 돼요. 여기다 쏙 넣을 거야. 어, 그거, 그거. 잠깐만. <laughs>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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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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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laughs> 응, 빼. 아, 우리 슈니 잘하네. <laughs> 이차가, 이차가, 이차가. <laughs> 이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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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하니, 너는? 안녕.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줘봐. 어제 울고 불고 해가지고 막, 음, 정말.
위,
<laughs> 키위. 아휴. <laughs> 키위 씻어야지.
니가,
응, 엄마 씻어줄게. 왜?
비,
빼? 이야, 맞지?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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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골드 키위. 이건 먹게. 두루루루 빼봐. 빼. 슝.
비,
이거 뭐야?
빵,
응, <laughs> 이건 빵. 이건 빵이에요. 이건 빵이랑 어, 키위 줄게.
위, 이,
오케이? 한번 씻어줄게. 응, 가자. 씻으러 가자.
빠빠불.
<laughs> 그거 뺐어? 근데 기다려. 엄마 턱받이 가져올게. 턱받이 가져올 거야. 기다려요. 턱받이 하고 먹을 거야. <laughs> 아, 착해. 먹어요. 뭐 우유 줄게. 이. 응, 키위, 체리, 빵. 먹어, 준아. 쉬어? <laughs> 조금 쉬네. 응. 여기 있네.
음.
쉬어? 먹고 있었네.
음.
<laughs> 이히히. 거울 보고 먹고 있었어요.
엄마.
왜?
엄마.
엄마 먹어? 기 해바라기. 오늘 날씨가 흐리네.
이거 할까? <laughs> 주세요?
이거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어, 이거랑 같이 먹자.
음, 같이 먹자.
열어주세요.
한번 먹어볼까?
나 이거 봐.
다른 것도 있어. 이거는 뭐지, 뭔지 기억 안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이름 너무 어려웠어.
맞아.
까이딴자이, 까이딴자이래.
까이딴자이.
그거는 신아 아차거.
아차가.
아차가지, 아차가.
<laughs> 떨어진다.
<laughs> 아빠도 아차가, 아차가.
<laughs> 엄마?
엄마도, 엄마도 아차가.
아차가.
엄마도 꼭 해야 돼.
신이도 같이?
찢어볼까? 뭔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우와, 이거 맨날 뭐 호두과자 판에 찍은 느낌인데 이거?
우와. 신기하다. 어, 와플 같다.
<clears throat>
먹어봐, 슈나. 뜨거워?
줄게, 아빠 줄게, 잘라줄게.
안 뜨겁네.
너 니 혼자 다 먹으려고 그러지?
<laughs> 맛있겠어?
아빠 잘라줄게. 한 덩이, 한 덩이 잘라줄게.
아빠 잘라준대.
자기 어렵다.
<laughs> 그래.
이렇게 손을 찌는 게 나을 것 같은 느낌? 응, 응. 잘리긴 해. 슈나 이거 먹어보자. 독 들었나 슈니가 먹어봐.
<laughs>
어, 독 들었나 먹어보세요. 어.
먹어보세요. 어때?
독 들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요?
아빠도 아! 아!
<laughs>
아빠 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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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맛있나 보다. 안 준다.
그니까.
쫓아내 슈나 이제.
아, 비둘기 무서워. 두 마리나 있어.
얘 이거 있어서 음식 냄새 맡았나 보다. 홍콩행 몇 티.
어, 홍콩 가고 싶다.
어씨 이거 너무 너무 따뜻하게 붙어있네.
너무 세? 진짜? 포크 나가는 거냐, 이게?
이런 거. 이렇게 살짝만 들고 하면.
오케이.
어 되게 되게 왜 이렇게 세.
<laughs> 이거 진짜?
아, 응.
그 정도야?
아니 내가 잘못 잡았나 봐.
오케이. 맛있어?
슈나 즐겨라.
즐겨라.
그래서 역류도 아니고 힘들다.
<laughs>
내가 안 돼도 내가 슈나 뭐해?
어디가? 아무도 없는데 거기 왜 가?
그런데 네?
해봐. <laughs>
응, 엄마랑 있어.
깍지?
엄마 있어야지. 엄마 있어. 아빠 갔다 올게.
만세.
아빠 갔다 올게. 잠깐 금방 와. 응? 아빠야. 그리고 엄마 아니고. 응? 엄마 아니고 아빠야. 어떻게 그러면 아빠 갔다 와야 되는데. 응? 아빠 갔다 와야 되는데. 어이구, 어이구, 야, 넘어진다. 너 무거워.
타잔이야, 타잔.
더워, 더워.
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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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laughs>